안녕하세요. 쉬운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앞에 영상 잘 보셨나요? 이미지 생성, 비디오 생성, 아바타 생성, 게다가 더 놀라운 것은 이 생성되어 있는 모든 것들을 편집할 수 있는 것까지 올인원으로 해결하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바로 Pollo AI라는 플랫폼인데요. 멀티 플랫폼 이외에도 가장 좋은 것은 최신 이슈가 되고 있는 소라투, 비오쓰리, 나노바나나 이 최신 따끈따끈한 플랫폼들을 한 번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Pollo AI를 어떻게 생성할 수 있는지 앞에 보셨던 영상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Pollo AI를 활용해서 이미지, 동영상, 아바타를 같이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보기란의 링크를 선택을 해주셔서 Pollo AI에 접속을 하게 되면 이렇게 홈 화면에 보이시게 되고요. 왼쪽에는 바로 도구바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미 크리에이터 분들이 만들어 놓은 다양한 샘플 영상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저희는 제일 먼저 에이아이로 이미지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도구바에서 AI 이미지 선택을 해볼게요. 그럼 AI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것은 텍스트를 이미지로 또는 이미지를 업로드해서 이미지로 생성을 하거나 또는 특징으로는 채팅으로서도 이미지 생성을 할 수가 있고요. 로라와 캔버스, 다양한 형태, 즉 사용자들이 원하는 편리한 방법들에 대해 생성할 수 있도록 정말 세밀하게 도구들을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는 텍스트를 이미지로를 선택을 해볼게요. 그럼 상상하고자 하는 장면을 연출하기 위해 프롬프트를 작성하는 공간이 있는데요. 그 전에 모델 부분을 선택을 해볼게요. 이 Pollo AI의 가장 큰 장점이 다양한 최신 플랫폼들을 한 공간에 모아놓은 멀티 플랫폼이죠. 그래서 모델이라는 공간을 선택을 하게 된다면 그동안 사람들이 가장 많이 관심을 갖고 있고 다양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플랫폼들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도록 목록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희는 나노바나나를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들고 싶은 이미지를 프롬프트로 작성을 해볼게요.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상상하고자 하는 프롬프트를 작성을 한 다음 종횡비 부분에서 원하는 에스엔에스 화면 비율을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저는 십육 대 구의 화면 비율을 설정을 하고요. 출력 이미지 수량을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왼쪽에서 프롬프트와 환경 설정이 진행이 되었다면 바로 만들기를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너무나 간단하죠. 간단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손쉽게 이미지를 생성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잠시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이미지가 생성이 되었는데요. 화면을 확대해서 보니 정말 크리스마스에 한 번쯤은 볼 법한 그런 이미지를 생성을 해주었습니다. 이 이미지를 바로 저희는 다운로드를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하단에 보면 다운로드를 통해서 피씨에 이미지를 바로 생성을 할 수도 있지만 이 Pollo 에이아이의 가장 큰 장점은 편집을 바로 동시에 이 플랫폼 안에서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사진을 확대를 하게 되면 이 하단 부분에 편집하기라고 보여지죠. 이미지를 생성한 것을 바로 비디오로 연출을 할 수도 있고 또는 이미지에서 쇼츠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상 아바타를 생성을 하거나 또는 이 이미지 자체의 부분 편집을 원한다라고 한다면 이 하단 부분에서 프롬프트를 다시 작성을 해서 새롭게 이미지를 생성을 하거나 또는 인페인트, 배경 제거, 해상도 upscale 할 수가 있겠죠. 객체 제거 또는 에이아이 배경, 이렇게 다양한 이미지에 대한 편집을 손쉽게 이 공간에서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럼 지금부터 이미지 자체의 편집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중에서 재생성하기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그럼 프롬프트는 동일하지만 이번에는 다른 결과물을 생성할 수 있도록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잠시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와, 너무나 멋진데요. 동일한 프롬프트를 재생성 선택만 했을 뿐인데 이번에는 다른 각도의 다른 분위기의 이미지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 이미지 중에서 이번에는 객체 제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객체 제거 선택을 해서 지우고 싶은 영역을 브러쉬로 드래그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제거 선택. 뒤에 있었던 우주인의 가방 같은 이미지가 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배경 제거를 한번 해볼까요? 네, 깔끔하게 배경이 제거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제거가 되어 있는 이 배경을 에이아이 배경으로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비율에 종횡비 선택을 한 다음 생성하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귀엽게 이미지를 생성을 해주었습니다. 그럼 이 이미지를 이번에는 직접 쇼츠로 한번 비디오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움직이는 동영상으로 생성이 되는지 궁금한데요.
쇼츠를 선택하자마자 여러 가지 도구에서 AI 짧은 영상 공간으로 자동으로 이동이 되었습니다. 그럼 체인지라는 공간에서 애니메이션 단편, 진정 쇼츠, 동물 단편 영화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애니메이션 단편을 선택을 해보고 이미지 지금 선택이 되어 있죠. 그리고 쇼츠 주제를 하단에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프롬프트를 작성을 했다면 배경 음악 부분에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는지 또는 트렌디 곡 중에서 원하는 음악을 들어볼 수도 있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네, 여러 가지 장르의 음악들이 있는데요. 미리 듣기를 통해서도 진행을 할 수가 있지만 저는 적합한 노래 자동으로 생성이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악 또한 몇 초 동안 진행을 할 수가 있는지 기본적으로 일 회당 사 초, 그리고 동영상은 스토리보드 몇 개를 원하는지, 예를 들어 저는 네 번째 스토리보드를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쇼츠는 원하는 화면별 설정하면 되겠죠. 저는 사 대 삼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서 만들기를 선택을 하면 에이아이로 이미지를 만든 것이 쇼츠로 어떻게 재구성이 되어서 보여질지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요. 이것 또한 잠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쇼츠에 어울리는 애니메이션 이미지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상당히 퀄리티 높게 애니메이션 동화가 한 편 뚝딱 만들어졌습니다. 너무나 놀라운데요. 이렇게 만든 동영상 또한 오른쪽에서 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해상도를 올리거나 또는 재생성하기 또는 AI 비디오 편집기, 음향 효과 추가 또는 립싱크, 이렇게 비디오 자체에서도 편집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럼 AI 이미지를 생성하고 그 생성되어 있는 이미지를 AI 쇼츠로 쉽게 만들어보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 에이아이로 비디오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바에서 AI 비디오를 선택하면 이미지를 비디오로 또는 텍스트를 비디오로 생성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편집 도구 또한 이 플랫폼 안에 바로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AI 비디오 편집기를 선택을 하거나 또는 립싱크 비디오 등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하단에 보게 되면 비디오 도구에서 upscale, 노이즈 제거, 얼굴 교체 또는 이미지를 애니메이션으로 또는 비디오 필터, 그 외 다양한 영상 콘텐츠 제작에 필요한 편집 기능들이 모두가 한 번에 들어있죠. 그럼 지금부터 텍스트를 비디오로 선택을 해볼게요. 그럼 모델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소라투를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까요? 그리고 원하는 비디오 생성의 장면을 구현하기 위해 프롬프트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프롬프트를 입력을 한 다음 비디오 길이도 선택을 할 수가 있죠. 저는 십이 초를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화면 비율에 대한 종횡비, 비디오 수량 선택을 한 다음 하단에서 만들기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소라투로 만든 비디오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어떤 결과물이 나왔는지 너무나 궁금한데요. 같이 한번 보실까요?
The sand feels endless, but this, this is saving me. Cold, bright, perfect. I could almost forget the desert.
너무나 놀라운데요. 이 비디오 또한 이미지 편집처럼 비디오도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오른쪽에 보면 편집하기에 비디오와 관련되어 있는 다양한 편집을 진행할 수가 있는데요. 그 전에 저희는 소라투와 비오 쓰리를 같이 어떤 결과물이 달라지는지 그것부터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X를 해서 프롬프트를 동일하게 입력을 하신 다음 상단 위에 모델 부분에서 이번엔 비오 쓰리로 모델을 변경한 다음에 만들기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초의 동일한 길이를 선택한 다음 만들기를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드디어 영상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동일 프롬프트를 가지고도 비오 쓰리는 어떤 결과물을 생성을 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라투도 물론 좋은 퀄리티로 영상을 잘 생성을 하지만 저는 이번에는 비오 쓰리로 만든 이 영상이 제가 의도한 광고 영상과 동일한 장면을 연출을 해줬습니다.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그럼 저장을 먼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생성이 된 비디오를 이번엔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해서 편집 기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도구바에 보시면 에이아이 도구 선택을 해주세요. 그럼 여러 가지 비디오 도구의 편집들이 보여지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비디오 upscaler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비디오 업로드를 선택을 해줄게요. 방금 전에 생성이 된 비디오 선택을 한 다음 upscale을 포케이까지 가능합니다. 포케이 선택을 하고 방법 부분을 보면 표준 얼굴 모드, 노이즈 제거, 선명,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저는 선명 모드를 선택을 해볼게요. 그리고 만들기 선택. 그럼 포케이로 비디오 upscale 된 영상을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화질 포케이까지도 자연스럽게 이 Pollo 안에서 생성을 할 수 있으니 너무나 편리하게 영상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AI 아바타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도구바에서 AI 아바타 선택. 그럼 제공이 되고 있는 다양한 아바타를 활용할 수도 있지만 나만의 아바타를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더하기 선택. 사진을 아바타로 만들거나 텍스트를 아바타로 생성할 수가 있는데요. 텍스트를 아바타로 생성을 선택해 볼게요. 그럼 이름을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이를 선택하면 원하는 나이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미정으로 하고요. 성별은 여성으로, 종횡 비율, 화면 비율이죠. 십육 대 구 선택한 다음 원하는 아바타의 모습을 프롬프트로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프롬프트를 입력을 한 다음 생성하기를 선택해 볼게요. 그럼 네 가지 유형의 아바타가 생성이 되었는데요. 이 네 개 중에 저는 두 번째 아바타가 마음에 듭니다. 그럼 아바타 선택하고 음성 선택을 선택하면 여러 가지 언어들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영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의 언어를 한국어로 설정을 하고 여러 가지 AI voice 음성에서 미리 듣기를 통해 마음에 드는 음성 선택한 다음 하단에서 선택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하다 선택. 그럼 나만의 아바타가 바로 생성이 됩니다. 너무나 빠르죠? 이렇게 아바타가 생성이 된다면 스크립트를 바로 프롬프트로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행복에 대한 기준을 스크립트로 작성을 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프롬프트 입력을 해주고 하단에서 속도 조정할 수가 있고요. 오디오 길이 설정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대로 두고 만들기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가상 아바타를 활용해서 오디오까지 생성이 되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는 돈이 많아야 행복하다고 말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사랑받는 게 행복이라고 말한다.
이렇게 나만의 아바타를 생성을 하고 스크립트까지 넣어준다면 짧은 숏폼 영상도 뚝딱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멀티 플랫폼인 Pollo AI를 활용해서 이미지, 비디오, 아바타 생성 이 모든 것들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보기란에 링크를 선택을 해주셔서 참여를 하신다면 무료 회원분들은 최대 두 개까지 동영상을 생성하실 수 있고 유료와 무료 상관없이 매일매일 출석 체크를 통해서 크레딧을 부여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또한 이 플랫폼을 사용하다가 정말 괜찮아서 한번 유료로 사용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작권 걱정 없이 워터마크 걱정 없이 모두 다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